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번 시간에 이어서 그 색수상행식 할 때 이 행온입니다. 이 행온은 심리현상들의 무더기, 빨리어로는 상카라칸다라고 합니다. 이 행온을 한자로 다닐 행, 움직일 행자를 쓰니까 행동한다라고 설명하는 분들도 어, 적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오온에서 행온은 수와 상을 바탕으로 일어나는 심리 현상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중국에서 행으로 옮긴 이 상카라는 초기 경전들에서 수없이 많이 나타나는데 용처나 문맥에 따라서 의미가 몇 가지로 다르게 나타납니다. 그것은 그 첫 번째, 우리가 삼법인 할 때 쟁무상 제법무아 일체개고할 때 쟁할 때 이 행자입니다. 쟁할 때 이 행은 모든 형성된 것들, 즉 유위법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둘째, 지금 설명하고 있는 이 오온의 가르침에서 행은 즉 어, 마음에 포함되어 있는 마음 부수인 오십 가지의 심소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셋째, 십이연기에서 무명행할 때 행은 의도적 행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신구의행, 신행, 구행, 의행할 때 이 행은 업과 동의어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온의 이 행을 의도적인 행위 하나로만 이해하는 것은 잘못된 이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행온은 식온과 함께 언제나 생멸을 같이 하고 동일한 대상과 토대를 가지는 마음과 결합된 심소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십두 가지의 심소들 중에서 수와 상을 제외하면 이 오십 가지의 심소가 이 행온에 포함되는 것입니다. 오십두 가지의 이 심소들 중에서 수와 상을 따로 독립시킨 이유는 앞에 수온과 상온을 설명할 적에 언급한 바가 있습니다. 마음, 즉 이 식을 세분하면 심왕과 심소로 나눌 수가 있는데, 이 심왕이 대통령이라고 한다면 심소는 각부 장관들이라고 어, 말할 수 있습니다. 정부에서 어떤 정책들을 결정할 적에 대통령이 혼자서 독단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장관들의 의견이나 또 정보들을 수렴하여서 대통령이 최종 결정하는 것처럼 감각기관이 이 대상과 마주해서 식이 그 대상을 판단할 적에 심소들이 각자 맡은 바 영역에서 받아들인 이 정보들을 취합해서 심항이 무엇인지 판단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마음을 설명할 때 심소들의 역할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심소들의 역할이나 도움이 없으면 마음은 대상이 무엇인지를 알아볼 수가 없고 무용지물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 수와상을 포함한 오십두 가지의 심소들을 간단하게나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두 가지의 이 심소는 감각, 접촉, 느낌, 인식, 의도, 집중, 생명력, 주의, 일으킨 생각, 지속적 고찰, 확신, 정진, 희열, 열의, 어리석음, 양심 없음, 수치심 없음, 들뜸, 탐욕, 사견, 자만, 성냄, 질투, 인색, 후회, 해태, 혼침, 회의적 의심, 믿음, 알아차림, 양심, 수치심, 탐욕 없음, 성냄, 성냄 없음, 중립, 몸의 평온, 마음의 평온, 몸의 가벼움, 마음의 가벼움, 몸의 부드러움, 마음의 부드러움, 몸의 적당함, 마음의 적당함, 몸의 능숙함, 마음의 능숙함, 몸의 바름, 마음의 바름, 바른 말, 바른 행동, 바른 생계, 연민, 같이 기뻐함, 통찰지의 기능까지 오십두 가지가 되는 것입니다. 이 오십두 가지 심소들 중에서 무기심소라 해서 다른 것들과 같아지는 심소 열세 가지, 불선심소라 해서 즉, 어, 해로운 심소 열네 가지, 그 다음 선심소, 즉 유익한 심소 스물다섯 가지로 나누고 있습니다. 첫 번째, 무기심소, 다른 것과 같아지는 심소는 감각 접촉, 느낌, 인식, 의도, 집중, 생명력, 주의, 일으킨 생각, 지속적 고찰, 확신, 정진, 희열, 열의, 이 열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이 중에서 촉, 수, 상, 사, 집중, 생명력, 주의 요 일곱 가지는 모든 마음에 반드시 함께 일어나는 공통심소입니다. 일으킨 생각, 지속적 고찰, 확신, 정진, 희열, 열의, 이 여섯 가지의 심소는 때때로 일어나는 심소로서 공통심소와 함께 일어날 때도 있고 일어나지 않을 때도 있기 때문에 때때로 일어나는 심소라고 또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마음에 반드시 함께 일어나는 이 공통심소는 촉, 감각 접촉이지요. 그 다음에 수, 느낌, 상, 인식, 사, 의도, 집중, 생명력, 주의, 이 일곱 가지의 심소들은 한 개라도 빠지게 되면 마음은 대상을 인식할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첫째, 촉, 감각 접촉이죠. 이것은 육근, 육경, 육식의 그 부딪힘, 삼사화합입니다. 이 부딪힘이 없으면 마음은 대상과 마주할 기회가 없기 때문에 대상이 무엇인지 알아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둘째, 수. 이 느낌이 없으면 대상을 받아들일 수가 없기 때문에 마음은 대상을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셋째, 상. 이 인식이 없으면 마음은 결코 대상을 인식할 수가 없습니다. 넷째, 사, 의도. 의도가 없으면 마음을 알아차리려는 어떤 그 자기가 없기 때문에 마음은 대상을 알아볼 수가 없습니다. 다섯째, 집중. 최소한의 집중이라도 없으면 그 대상에 마음을 고정시키지 못하기 때문에 마음은 대상을 알아볼 수가 없습니다. 여섯째, 생명기능. 생명기능이 없다는 것은 곧 죽음을 말합니다.
죽은 사람이 어떤 대상을 알아볼 수는 없는 것은 당연한 거겠죠. 일곱 번째, 주의. 마음을 잡돌이하지 않으면 마음은 결코 대상을 알아볼 길이 없는 것입니다. 이처럼 촉수, 상사, 집중, 생명력, 주의 이 일곱 가지 심소들은 마음이 대상을 인식할 때 필수적인 중요한 그런 심소들인 것입니다. 두 번째, 그 불선심소, 즉 해로운 심소는 모두 열네 가지로 마음을 불선하게 물들여서 불선업을 짓게 합니다. 이 중에서 어리석음, 양심 없음, 수치심 없음, 들뜸 이 네 가지는 해로운 마음이 일어날 때 반드시 함께 일어나는 심소입니다. 또 탐욕, 사견, 자만, 성냄, 질투, 인색, 후회, 해태, 혼침, 의심 이 열 가지는 해로운 마음이 일어날 때 반드시 함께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때때로 일어나는 심소입니다. 여기에서 탐욕, 사견, 자만 이 세 가지는 탐욕과 관련된 심소이고, 성냄, 질투, 인색, 후회 요 네 가지 심소는 성냄과 관련된 심소입니다. 또 해태, 혼침은 게으름과 관련된 심소입니다. 이 열네 가지의 해로운 심소들의 근본이자 대장은 어리석음, 즉 무명입니다. 세 번째 선심소, 즉 유익한 심소들은 모두 스물다섯 가지로 마음을 착하게 물들여서 선업을 짓게 하는 것입니다. 이 스물다섯 가지의 심소들 중에서 믿음, 알아차림, 양심, 수치심, 탐욕 없음, 성냄 없음, 중립, 몸의 평온, 마음의 평온, 몸의 가벼움, 마음의 가벼움, 몸의 부드러움, 마음의 부드러움, 몸의 적당함, 마음의 적당함, 몸의 능숙함, 마음의 능숙함, 몸의 바름, 마음의 바름, 요 열아홉 가지의 심소들은 유익한 마음에 반드시 함께하는 심소입니다. 또 정어, 정업, 정명, 연민, 같이 기뻐함, 통찰지의 기능, 이 여섯 가지의 기능은 유익한 마음이 일어날 때 경우에 따라 때때로 일어나는 심소입니다. 여기에서 정어, 정업, 정명은 절제할 때만 일어나는 심소이고, 통찰지의 기능, 해근은 위빠사나 수행을 할 때 대상의 본질을 통찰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심소로서 법의 무상, 고, 무아를 통찰하는 그런 심소입니다. 이러한 심소들에 의해서 순간의 마음의 질이 결정되고 업의 질이 결정되고 나아가 미래의 삶의 질도 결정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 행온에 대해서 간단하게나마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이 행온, 이 심리 현상들의 무더기에서도 다른 어느 무더기들과 마찬가지로 그 어디에서도 참나라는 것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상유따 니까야의 포말경을 읽으면서 이 행온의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그 심리현상들을 쳐다보고 면밀히 살펴보고 근원적으로 조사해보면 그것은 텅 빈 것으로 드러나고 공허한 것으로 드러나고 실체가 없는 것으로 드러난다. 비구들이여, 심리현상들에 무슨 실체가 있겠는가? 라고 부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고맙습니다.